와, 2시간 동안 왜 기다려?
아니, 1시간 전부터 입장해.
아, 그래? 다행이다. 얘기해줘.
어쨌든 그 사람이 저기를 보러 갔어요. 레이디 가가를. 레이디 가가를 보러 이제
Guys, you'll get in early after the VIP guys.
Okay.
Okay.
이게 이득인 건가 근데? 봐봐. 얘네 줄도 길어.
Now these guys are different. These guys are VIP guys. So just go over that way till we call for it.
아,
Okay, that's $45 and a phone number they can text your receipt, please.
한국말 하시나? 아니, 마약 탐지견 아니야 얘? 마약보다 얼음 더 좋아하는 것 같은데? 아니, 옷 왜 벗겼어?
퇴근.
아니, 한 게 없는데 뭘 퇴근을 해? 오, 야, 일한다, 일한다. 어, 일해, 일해. 야, 얘 또 얼음, <laughs> 또 얼음 먹어.
마약보다 얼음을 좋아하네.
모자 없어요.
왜? 모자 있어야 돼.
눈 오잖아.
모자 힙해야 돼?
아니, 눈 오니까.
아, 오케이, 오케이. 아, 난 또 콘서트 가면 모자 같은 거 필요할 줄 알았잖아. 나 이런 거 처음 와본다고. 와, 진짜. 군대 위병소 서는 거보다 다리가 훨씬 시리다. 군대 군화 신는 것보다 훨씬 더 이게 시리다고. 뛰어, 뛰어, 뛰어! 뭐고? 뭐야, 이거? 뭔데, 이거? 아니, 근데 왜 이렇게 좁아? 좀 실망인데?
하지 마 이런 거.
네.
여자 모자이크야 모자이크 좀.
어쨌든 한 줄 평. 야, 에픽하이는 에픽하이다.
오늘 너무 너무 좋았습니다.
어 진짜.
전설이다.
다빈, 다빈, 다빈. 다빈이가 목걸이를 줬는데 잃어버렸습니다. 근데 다행히 그 목걸이 부분에 있었고 미안하다. 별로 화 안 내네 근데.
이게 있으니까 괜찮아. 이게 내 친구가 만들어준 거고 이거는.
아니 계속 내가 점프를 했거든? 근데 계속 발바닥이 계속 밟히는 거야 뭐가. 그래서.